와. In-N-Out. 양 In-N-Out. 라스베가스.
룩소르 호텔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텔이 이제 피라미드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저고 이렇게 외관만 갖다 놓은 게 아니고 또 이제 뉴욕에서 유명한 스테이크 거예요. 그리고 여기 MGM 그룹 같은 MGM 그랜드 호텔 같은 경우에는.
오랜만에 봐도 예쁜 벨라지오 호텔입니다. 이렇게 오후 극장을 왔습니다. 입구가 이렇게 있어요. 와우. 엄청 입구가 화려 그 자체 예쁩니다. 오. 와우. 이게 물 하나에 10불입니다. 10불. 안에서 사 먹으니까 물이 10불이야. 미쳤어. 무대. 미국 무대 스케일이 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한 3층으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와. 벨라지오 정원인데 진짜 예뻐요. 그리고 또 다른 예쁜 이야.
예쁘다.
우와. 베거리. M&M's.
네, 많이 방문하는 인기 있는 국립공원 중에 하나이고요.
My God. Wow.
와, 이거 사람들 많네. <laughs> 사냥보다 사람이 많은데?
저도 못 봤는데 진짜 칭찬합니다. 아, 이야.
이게 다 모르는데 대박. 오호.
지금 이 왼쪽에는 글렌 캐년 댐이라는 게 있는 거고, 그 댐 뒤로는 이제 레이크 파웰.
Oh my God. 진짜 미쳤다. 와, 이게 말이 돼? 와, 이게 진짜 크다. 우와. 와. 대단하시네요.
저기 똥 있다. 여드름 하나 있다 저기.
3년 동안. 아, 진짜요?
네.
대박. 이렇게 카라반 아닌데 엄청 아늑하고.
한국에 있는 것보다 더 좋아.
응. 아, 저 한국은 안 가봤지만 여기 부엌도 있고 침대가 짱. 노을. 우왕.
엄마 좀. 응. 아니, 밥이 안
위에 별들이 있는데 보일진 모르겠지만. 그랜드 캐년. 와.
만져봐야 돼.
미쳤어.
우와.
얘 이름이 뭐예요? 에크? ENK? 앵크.
귀엽다.